자, 안녕하세요. 조선생입니다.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사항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5월 10일부터 5월 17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저희가 5월달에 진행이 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종목 전부 다 하고 대외비 정보 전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참여를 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 번 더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료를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날짜 진행 스케줄하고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날짜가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박스권 지금 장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하셔서 이 기간이 특별하게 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금요일까지는 받겠습니다. 그래서 꼭 신청을 해주셔야 다음 주에 바로 처리를 해드리니까 꼭 보내셔가지고 자료 받으시고 좋은 수익 가져가시고요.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보이는 것처럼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나 댓글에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파란 색깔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다 입력이 되고요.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10억이라고 메시지 아주 간편하게 전송이 됩니다. 바로 아래에 10억방 텔레그램 링크 눌러서 입장하시면 자동 승인 되니까요. 텔레그램방 입장까지 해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계속해서 이 금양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금양이 하고 있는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정에 대해서. 금양이 류경주 일정과 함께 지금 미국에 가 있죠. 미국에 남은 순방 기간 동안 무엇을 가지고 올 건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칼을 들었으면 이 무라도 썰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조선생이 말하는 이 금양이 처해 있는 게 무슨 상황이냐, 딱 한마디를 하자면 뭐 이거죠. 바로 OTC JP모건이 장외시장에서 나스닥 지금 장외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도록 ADR을 발행을 했을 때 별도의 절차 없이 양국 기관이 미국의 일반 투자자들도 금양 주식을 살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금양의 보통주 580만 주, 6천 정도 되는 금액을 유치를 하기 위해서 최근에 여러분들 금양이 미국 가서 뭘 했습니까? 기업 설명회를 했잖아요. OTC 마켓그룹과 뭐 이렇게 인덱스 포트폴리오가 주관하는 한국투자 데이를 열었단 말이에요. 이 현지 행사가 진행이 되고 마무리가 되는데 우리 기대와는 좀 다르게 이 투자자들이 없었다라는 얘기들이 좀 흘러나왔죠. 근데 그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뭡니까? OTC 마켓과의 연결을 통해 자국의 기업들이 그 미국의 자본시장을 진출할 수 있도록 누가요?
존 템플턴 재단의 투자 이장이고 그 아람코의 지속 가능한 투자위원이 누구예요? 로리 나이트 회장이에요. 뭐요? 미국의 방문, 금양의 나머지 일정을 함께 하면서 미국 개인 투자자와 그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의 직접적인 미팅을 이어간다라고 했죠. 금양은 지금 무슨 상황입니까? 말 그대로 금양이 그 53,000평 부산 기장군에 올해 말 완공되는 공장을 짓고 있어요. 2억세가 1억세. 이 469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번 연도까지 공장 완공까지는 6천억 정도가 더 필요한 상황이고 거기에 내년에 7천억 이상 자금도 충당이 돼야 돼요. 그래서 최근에 그 2,500억 지분을 담보로 해서 돈을 끌어왔고 520억까지 조달을 해서 주식 담보를 일으킨 다음에 SM랩에 400억 지원까지 하면서 SM의 상장을 위한 추가 뭐예요? 자금을 확보를 하기 위한 노력을 엄청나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SM랩은 말 그대로 세계 최초로 469 배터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리튬 공급 양극재 단결정을 만드는 세계 최초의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금양에 도움이 되는 회사죠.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돈이 6천 정도가 필요한데 이걸 어디로? 이 기업 설명회를 통해서 끌고 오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미국을 간 거예요. 미국을 갔는데 이 투자 끝나고 회의가 끝나고 아무 소식이 없으니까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죠. 이 하락이 끝이냐? 이 하락이 끝이라는 거예요. 21선 타고 내려온 이 하락이 회복이 되면서 이 올라가는 순간은 이 전고점 내려온 순간 좀 저항을 받겠죠. 하지만 흐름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이어지는 그림으로 크게 크게 올라가는 그림이 될 거다. 파동을 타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과거에 롤리나이트 회장이 금양이 2천억 상당의 대규모 투자를 검토 중이다라고 하면서 우리 금양의 첫 삽을 떴을 때 기억나시나요? 부산 기장군에서 어디죠? 부산 기장의 생산공장 기공식에 롤리 나이트가 참여를 했습니다. 이 롤리 나이트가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옥스포드 메트리카는 그동안 뭐 네슬레, 머크, 나투리 등 남미 시장의 기업을 미국으로 진출시켜서 미국 글로벌 기업의 성장의 배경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죠. 거기에 중요한 건 바로 이 로리 나이트 회장이죠. 로리 나이트 요 회장이 지금 금양을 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롤리나이트 회장이 한국의 일론 머스크라고 유광재 회장을 평가했다라는 건 뭐가 됐든 간에 투자를 받게끔 지원을 한다라는 겁니다. 미국으로 간 금양이 지금 뭐예요? 두 손에 아무것도 들고 오지 않을 거라고요. 그럼 투자를 6천억씩 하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얼마 전까지 이 조선생이 이 기사 기억나시죠? 일론 머스크를 소개합니다. 우려가 있다라고 하면서 자, 자금 조달을 하려고 했는데 배터리 납품 재무구조 불안정 때문에 위험 요소 어렵지 않냐? 원래 투자라는 게 리스크가 원래 있는 거예요. 사업 단계 리스크 없이 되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쵸? 그거를 해결해 내는 게 로리나이트가 금양을 밀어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미국의 100개, 1000개, 10,000개는 기업들 다 찾아내서 이 10명이 600, 100명이 60억만 해도 6천억이다. 그럼 뭐죠? 1, 2, 3, 4, 5, 6, 10, 10명 세워놓고 야, 얘가 1000억 준다는데 넌 얼마 줄래? 이렇게 투자를 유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유치한다? 아닙니다. 금양은 지금 공장을 가지고 있고 몽골의 자원까지 가지고 있고, 기억나시나요? 이 공시에 우리 금양 사이트 가보시면 뭐가 보인다? 뭐가 보였어요? 홍보센터에서 가지고 있는 금양 소식, 기업 설명의 자료, 이것만 이렇게 눌러서 받아보더라도 뭐가 보입니까? 금양의 투자에 대한 이유, 몽골에서 자원을 가지고 오고 SML을 통해서 배터리를 만든다, 이러한 기술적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럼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얘기들을 지금 소개를 한 거기 때문에 투자를 무조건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이 기사들이 언제 터질 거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뭐 개미 털고 바닥에서 허우적 될 때 주가가 빵 하고 올라갈 겁니다. 그럼 지금 팔면 돼요? 안 돼요? 지금 팔면 안 됩니다. 지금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저점을 요 바닥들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이 그 중요한 시점입니다. 제가 오늘 소통방을 통해서 금양에 대해서 얘기 정말 많이 했어요. 지금 1157분 들어와 있으신데 지금 21선 이 내려오는 자리 회복하고 내려올 거니까 이렇게 다시 이런 식으로 이겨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금양의 경우는 21선 안착해주고 양봉으로 지지 움직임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21선 이동평균선 회복될 때까지는 단기적으로 하락 및 박스권 조정 구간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다시 12만, 13만 원 근처 상승 흐름도 이어질 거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근데 금양을 투자하는 사람들은 뭐다? 말 많고 탈만한 종목인 만큼 길게 보고 여유를 가져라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전선 전력 관련 정말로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거 금양뿐만 아니라 기준을 잡아서 급등주도 좀 같이 드렸는데요. 5월 13일쯤이었죠. 대한전선 15,000원에 매수를 해봐라라고 했을 때 지금 대한전선이 5월 10일 요 날이죠. 요 날이죠. 다음날 여기서 빡 상승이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왔습니까? 안 들어왔습니까? 들어왔죠. 그럼 뭐예요? 이 조선생이 다 100% 맞춰드리지는 않지만 소통방 통해서 드릴 수 있는 건 뭐다? 엄청난 무료의 재능 기부입니다. 남들보다 한 발짝이라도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게 소통방 초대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더해서 뭡니까? 급등 종목도 받아볼 수 있게끔 지금 뭐예요? 무료 봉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좌측에 보시면 뭐라고 돼 있죠? 제 얼굴 보시면 제 얼굴 위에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 빨간색 화살표가 있어요. 일단은 이 파란색 화살표 같은 경우는 눌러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으로 다 이제 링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걸 다 완료가 됐다고 전송 버튼을 누르셨으면 아래에 있는 빨간색 화살표 누르셔서 텔레그램방, 소통방 입장해 주셔서 같이 이렇게 대한전선 같이 제가 10일 날 추천해 드렸잖아요. 10일 날 추천을 드리면서 다음날 바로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나와주는 이런 종목까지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수익 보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하셔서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MMA 황제주 2000% 폭등한 제2의 아직 단돈 2000원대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800조 원대 시장의 규모에 대한 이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이 황제주 단돈 2,000원대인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얼마가 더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뚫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드리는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현재 2,000원대이기 때문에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이 황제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속적인 흑자 전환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합니다. 또 AI 기술을 집어넣으면서 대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2000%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2의 황제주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분 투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250조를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800조 원대 로봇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고, 정말 더 늦기 전에 우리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지금 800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가 터졌습니다. 엄청난 돈인데 지금 사업 강화 혹은 신사업 진출을 위해서 지분 확보에 나선 삼성전자가 10% 이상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2대 주주가 됐다라는 점, 그러면서 이 로봇 시장의 성장 기대감에 주가가 24% 폭등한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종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전 세계 유일 장치 기술과 세계 최초의 영상 진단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삼성과 수년간의 공동 연구 끝에 개발에 성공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1위 수만 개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해 상용화한 핵심 기술 관련 산업의 패러다임까지 변화시킬 만큼 독보적입니다. 이러한 성과가 있기 때문에 2021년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2022년 2배가 급증합니다. 2023년 연속 흑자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삼성전자가 수년 내에 무려 800조 원대 규모로 성장할 글로벌 로봇 시장 진출을 위해서 M&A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800조 글로벌 시장 장악을 목표로 하는 삼성이 지금 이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시장의 암암리에 퍼져 있고, AI 기술이 탑재된 제품을 독자 기술로 개발을 해서 판전 허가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러면서 지금 저점 폭등 시점을 알려주는 보조 지표들까지도 강력한 신호를 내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찍어버린 이 황제주를 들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계속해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는 이 재료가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2,000원대, 지금 2,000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MMA 로봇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2,000원대, 화면 상단에 보이는 010-7698-4936 번호입니다. 다른 거 말고 간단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2,000원대이기 때문에 그냥 숫자 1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찍은 이 메가톤급 황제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 계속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황제도 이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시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물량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7698-4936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1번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